와우 친구. 아, 아따기 아저씨. 초보 아빠에게 쏟아지는 아주머니의 호통. 어? 진짜 근데 이래요 님들아. 근데 진짜 있잖아요, 아주머니들이 길가에 지가 애기 데리고 돌아다닐 때 예를 들면은 양말이나 신발 안 신기면은, 그러니까 신발 안 신기면 되게 뭐라고 하고 옆에서 훈수를 겁나 둠. 이거 진짜 실제로 실화임. 따뜻하게 해놓고 가야 되는데 뭐 이제 예를 들면 추워서 코가 빨개졌어. <laughs> 아니 신발 안 신기면은 진짜 겁나 뭐라 그래. 야, 진짜로 그래. 신발을 안 신기면 진짜 겁나 뭐라 하십니다. <laughs> 애기 훈수는 못 참지. 내 블루 뭐야? 근데 존나 고맙게도 블루 하나만 털고 갔네. 이쪽 정글이 아마 살아있을 텐데. 아, 나 죽니? 아! 그냥 죽을걸. 아씨. 아, 수면방울 피했어야지. 참봐봐. 아씨. 근데 뭐 이 정도면 잘 풀렸다. 카서스도 한번 잡았고. 고맙습니다.
크리스마스라고 실내 동물원 와서 강찬밥 방종 본다. 지금 많이 즐겨. 애 크면 못해.
<laughs> 나도 이제 좀 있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돼야 되는 것인가? 요즘 친구들은 산타 몇 살까지 믿나요? 아, 요즘 애들은 머리가 커가지고 한 3살이면은 이제 산타 안 믿는 거 아니야? 내가 근데 어렸을 때 기억을 되짚어보면 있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산타를 안 믿었던 것 같아. 아니, 산타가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거지. 부모님이 산타라는 거를 그냥 어렸을 때부터 알았던 것 같아.
우리 딸 5살 때 아빠가 산타 분장하는 게 힘들어 보여서 속아줬어. 이러더라. 매년 산타 분장 해왔는데.
<laughs> 나이스. 뱀. 아, 그니까 진짜 애기들마다 이게 그 동심이 가득 가득 낭만과 동심이 가득한 아이들이 있고, 나같이 인생 2회차 같이 약간 동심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새끼들도 있고, 약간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나 완전 T지. 나 100대 0이에요. 100대 0 S에다가 100대 0 T예요. 갱 한번 성공한 다음에 나이스 샷. 아, 뭐 그브가 진짜 컨트롤도 필요가 없고 그냥 게임이 너무 편하다. 아니 너무 캐릭터가 쉬워.
나도 치즈.
그브는 너프 해야 돼 더. 내가 지금 그브 하고 있지만 그브는 정글러가 아니야. 난이도가 너무 낮아. 아, 이런.
미쳤네 이 새끼가. <laughs> 아니 스노우볼 굴리는 방법이 되게 쉽다. 그냥 한 명의 개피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거기에 미친 듯이 달려들어. 한 명의 개피가 되면은 빼자. 그만 그만. Oh no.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떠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2대1.
많아 많아? 많아 안 많아?
천원 펀치.
도저히 막을 수
야, 얼건 야스오는 좀 반칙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 QP 하는 거 어땠어? 안 맞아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가 이놈들아. 이렇게 할 거면 마, 어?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캐리. 아니. 치즈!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shot. 흐행 개사기예요 님들아. 인식이 안 좋아서 그렇지 실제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내년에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완벽해요. 어떤데? 아, 완벽하잖아. 일로와. 뭔데 이거 거미로 뭐 할 건데? 음? 아, 애들 진짜 겁나 못하는데 나 어제서 여기서 개 고전했다라는 게 진짜 그냥 안 되는 날에는 진짜 뭘 해도 안 되는 날은 진짜 그런 날이 있는 게 좀 신기해.
하트.
아, 극딜. 아, 끝났네. 치즈!
야무진 고양이는 오늘도 우울합니다. 일상물, 힐링물을 좋아하시는구나. 저는 약간 일본식 개그물 별로 안 좋아해요. 예를 들면 그 무슨 선생님이지? 우라미치 맞아! 우라미치 선생님이라던가 은혼 이런 것들 전 별로 안 좋아해요. 일상물 별로 안 좋아해. 너무 너무 잔잔해. 예시로 캠핑하면서 밥 먹는 거 있잖아. 그래, 유루캠프인가 그거 이게 겁나 인기가 좋은데 나는 솔직히 재미가 없더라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는 이제 세계관이 재밌는 이세카이도 그 족같은 그냥 양산형 이세카이가 있고 진짜 재밌는 이세카이가 있거든요. 원래 애니메이션의 장점은 3D 인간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애니메이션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건데 그게 제일 좋은 게 이세카이잖아 솔직히. 그냥 예를 들면 뭐 소드아트 온라인 같은 것도 나는 그 이세카이의 그 제일 명작이라고 생각해, 소드아트 온라인이. 아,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샷.
그림자 속에 누가
성장 차이가 벌어지기 전까지는 이제 뭐 하는 거야? 뭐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꾸물꾸물 들어오네. 그러니까 당신 그 눈깔이 안 보이는 건 알겠는데 제가 미안하게 제가 일부러 가만히 있었거든요. 어디까지 오나. 가만히 있는 거야. 원래 렉사이는 안 보이거든. 응?
내 진짜 미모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임마. 어? 이게 다이브야, 다이브 이 새끼야.
놈들이 학살 중입니다.
하하하하하. 렉사이가 잘 못하는 애인 것 같긴 한데 원래 렉사이가 저런 캐릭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하하하. 자, 여기서 또 가만히 있으면은 아, 보였다. 이거는 점프하면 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려와서 Q? <laughs> <laughs> 아, 나 혼자가 아니야, 렉사이야.
전장의 지배자.
아, 끝났네. <laughs>
전장의 화신. 소환사
치즈!
소환사
아! 아, 짝골까지 먹었어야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와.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진짜 개다행이다.
라스리안 온디. 이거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투텔도 아닌데.
흔들리지 마. 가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핫소가 존나 잘하나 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 궁 썼으면 잡았는데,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알고 있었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지공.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라스리안 온디. 라스리안 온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사 엘레사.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가엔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방금 내가 너무 못했다.
윗공들이지 못해?
남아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적에게 당했습니다.
사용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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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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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 jungle.